안녕하세요. 자동차 해보는 것 Car Man 의 로버트입니다. 제가 살짝 코감기가 걸렸습니다. 약간 맹맹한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제 날씨가 무척 추웠는데 가게 문을 닫고 일을 했어야 되는데 열고 일을 했습니다. 저희 가제트 형님이 몸에 열이 너무 많아서 겨울에도 문을 열고 일해야 됩니다. 반팔티 입고 일해요. 겨울에도. 말이 됩니까? 저 형님 때문에 제가 감기가 걸렸습니다. 이렇게 말고 이렇게. 형, 오늘은 왜 잠바 입고 계세요? 뭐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2012년식 K7 2.4 GDI입니다. 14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오늘 작업할 내용은 오일 누유가 발생됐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바로 그곳에 누유가 되고 있습니다. 수입차던 국산차던 다 같은 곳에 누유가 되는 바로 그곳입니다. 오늘의 메인 작업은 프론트 케이스 작업이고요. 추가적으로 벨트 세트를 교환하게 되니까 부동액 교환을 해야 되고, 프론트 케이스를 탈거하게 되면 헤드 커버 가스켓도 같이 교환을 해야 돼서 같이 그것도 교환합니다. 부동액 reserve 탱크도 교환할 예정이고요. 엔진오일도 싹 빠지기 때문에 엔진오일도 다시 들어갑니다. 라디에이터 상부호스도 같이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냉각수 배출 먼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엔 엔진오일을 배출하겠습니다. 야, 코크. 야, 여기 오일 드레인 코크 보세요. 한 번도 안 바꾼 것 같습니다. 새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일단 빼보겠습니다. 완전히 납작해졌습니다. 휠 타이어 탈거! 휠 가이드가 다 깨졌습니다. 이거는 고객님께 드리는 서비스! 오일 누유가 이쪽에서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구동 벨트를 탈거하겠습니다. 댐퍼 풀리 탈거! 베어링도 탈거하고요. 손은 눈보다 빠르다. 힘들어. 됐습니다. 뭐야, 왜 안 나와? 저는 지금 tensioner 베어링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tensioner를 탈거합니다. 이제 water pump 하나만 남았습니다. Water pump 탈거!
신품 워터펌프를 장착하겠습니다. 프론트 케이스 오일 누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후에 엔진룸도 깨끗이 세척을 했고요. 하나가 추가된 작업이 있습니다. 작업 중에 발견된 건데 summer housing 부근에서 부동액이 누수되고 있었습니다. 많은 양은 아니었는데 아주 작은 양이었습니다. 그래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죠. 그래서 summer housing도 신품으로 교체했습니다. 작업 후에 10분 정도 시동을 걸어 놓고 특별한 이상이 없어서 30분 정도 더 시운전을 해봤습니다.
오일 누유 되는 부분도 절대 재발생되지 않았고요. 전반적으로 작업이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작업은 어렵지 않은데 오일 누유 작업일 경우 세척이 가장 많은 시간을 차지합니다. 부품 세척도 해야 되고 주위에 오염된 것도 다 세척을 해야겠죠. 세척을 하지 않으면 작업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릅니다. 세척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이제 고객님께 차량 출고 연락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Car Man 패밀리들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저에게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감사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본닛을 열어보세요. 내 차에 오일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